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6월의 로켓단 스페셜 리서치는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9월까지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6월의 필드 리서치 대보상은 놀랍게도 톱치입니다. 톱치는 이로치가 있으며 톱치의 진화형인 플라이곤은 다들 아시겠지만 trash garbage죠. 꼬링크 줄 때도 화가 많이 났었는데 이번 달은 톱치 두둥 등장. 바닥 밑에는 지하가 있다는 걸 몸소 보여주는 나이언틱입니다. 아, 꼬링크님 그립습니다. 플라이곤이 꼴에 레시라무 제크로무 카운터라고 이걸 준 건가 싶기도 한데 도대체 누가 플라이곤을 레이드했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참고로 플라이곤은 드래곤 타입, 땅 타입 모두 맨 밑에 박혀있는 겜동시라 trash garbage입니다. 좋은 전설과 좋은 커뮤, 참신한 이벤트를 기다리며 밝고 희망찼던 월초 이벤트 브리핑 시간은 trash garbage 전설 대발견 커뮤에 절망을 하며 돈또 고른 나이언틱 욕하는 시간이 되어버린 지 오래입니다. 그나마 이번 달은 전설이라도 좋아서 다행이죠. 레시라무 끝나고 6월 17일부터 제크로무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종료일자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는데요. 레시라무처럼 아마 3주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제크로무는 전기 1tier, 드래곤 1tier의 고성능 포켓몬이기 때문에 당연히 자세하게 분석한 영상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실? 데이터 마이닝에 라티아스 라티오스의 레이드 위크와 뿌사이저 레이드 데이 관련 텍스트도 발견이 되었는데 어디까지나 데이터 마이닝이기 때문에 언제 할지도 모르고 진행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페스타 소식이 공개되었는데 7월 25일부터 26일까지 진행이 되며 티켓 소지자는 모두 참가가 가능합니다. 원래 티켓 구매 후에 입장을 하는 오프라인 이벤트지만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되는데요. 작년에 한국에서 했을 당시에 안동이나 지역몬들도 나오고 이로치 확률도 급증했던 해자 이벤트입니다. 자세한 내용이 공개되진 않았지만 올해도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돈 아껴두세요. 자세한 내용이 공개되면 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6월 19일 금요일부터 24일 수요일까지 계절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데 작년은 봄 테마였다면 올해는 여름 테마네요. 상세 정보는 아직 미정입니다. 그리고 6월 26일 금요일부터 7월 1일 수요일까지는 벌레타입 이벤트가 진행이 되며 이 역시 상세 정보는 미정이고요. 또한 6월 3일 오후 1시부터 8일 오후 1시까지는 제네레이션 축하 이벤트도 진행이 되는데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리서치에서 게노세크트, 가라르나옹, 가라르메더 등의 포켓몬이 주어집니다. 이에 맞춰서 가라르폼의 이미지가 데이터상으로 들어왔는데요. 아직 스킬 데이터가 나오지 않아서 분석은 하지 않았고 공개되는 대로 분석을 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화요일 오후 6시부터 7시까지 진행이 되는 스포트라이트 아워, 9일은 보르지와 진화시 경험치 2배가, 16일은 둔타와 포획시 별모래 2배가, 23일은 삐삐와 포획시 경험치 2배가, 30일은 귀뚫뚜기와 포획시 사탕 2배가 진행이 됩니다.
뭐 건질 거는 슈퍼 55위, 하이퍼 23위에 있는 픽시 정도겠네요. 픽시는 하이퍼에 쓰려면 풀강이 요구되는 몹이기 때문에 육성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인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멜탄 상자는 6월 30일 화요일에 FX사탕 2배 효과를 받으니까 이때 파인 열매로 잡아서 사탕을 많이 얻으시면 되겠고요. 이번 달은 박사행 2배가 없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제 유튜브를 방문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항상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동작이었습니다.